와이파이야?
와이파이.
와이파이야? 와이파이랑 할 때랑 그냥 할 때랑 좀 달라?
똑같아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휴, 이거 주름이 다 보인다. 카이입니다. 300명이 들어올 때까지만 조금 더 기다려볼까요? <laughs> 거의 다 찬 것 같아요. 올라갔다가 줄어드는 건 얼굴 보고 나가시는 건가요? 거의 다 왔다. 됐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네, 저는 지금, 어쨌든 한국에 다시 돌아와 있어요. 여러분하고 며칠 전에 맨해튼에서 라이브 방송을 했었는데 며칠 안 돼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또 안부 인사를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많이 들어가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한창 일하실 시간이고, 육아하시는 분들은 또 굉장히 또 잠깐 뭐 저녁 준비하셔야 될 시간인가? 아무튼 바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맨해튼 발음을 정확히 하셔야 된다는 거. <laughs> 네, 아무튼 뭐 지금 저는 일산이에요. MBC 드림센터고요. 오늘은 짜잔, 여기 저 대기실인데 여러분 혹시 대한외국인이라는 프로그램 아세요? 저는 채널 돌리다가 굉장히 재밌게 보는 프로그램이었는데 대한외국인이라는 이 외국 분이신데 정말 한국을 사랑하시고 한국말 너무 잘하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우리나라 말에 대한 퀴즈를 푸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역할을 막 마쳤고, 글쎄요, 결과는 참 네, TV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며칠? 며칠에 한다고요?
4월 17일.
네, 우리 애기 아빠는 밥을 먹고 있습니다. 4월 17일 날 방송이 된다니까 여러분 꼭 봐주시고요. 여러분들께 뭐 방송으로 인사드릴 겸 또 우리 엑스칼리버 홍보도 펼칠 겸 우리 손준호 배우랑 같이 나와서 한창 수다 떨고 이제 마무리 짓고 돌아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네, 잠깐 질문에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대한외국인 녹화를 막 마쳤어요. 저랑 손준호, 준호가 동생 <clears throat> 준호, 그리고 저도 굉장히 팬인 또 허솔지, 솔지 양이랑 이렇게 녹화를 아주 재밌게 마쳤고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대한 외국에 나오시는 외국분들은 정말 진짜 너무 대단해요. 그냥 우리나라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문화를 알아야지 그 퀴즈를 풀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네, 오늘 꽃무늬 셔츠가 입고더라고요. <laughs> 네, 오늘 제가 참 특별히 애정하는 꽃무늬, 제가 올 봄에 탕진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네, 꽃무늬 셔츠를 입었습니다. 네.
이거 뭐라고 읽어야 되지? 어쨌든 일본 콘서트 스포 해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사실 오늘 이렇게 맨하탄에서 돌아온 지 얼마 안 돼서 인스타 라이브를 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일본 콘서트 여러분들께 꼭 많이 함께 하고 싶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라이브를 자청했습니다. 저도 막 콘서트에 대한 자료를 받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것처럼 5월 4일 토요일 오후 2시와 오후 6시 이렇게 두 번 일본 도쿄에 위치한 나카노 제로 대극장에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동생 태군이, 정태군, 레오군과 함께 콘서트를 하게 됐습니다. 뮤지컬 콘서트를 하게 됐는데, 저도 이제 일본의 공연을 보러 많이 왔다 갔다 하지만 일본에는 우리나라보다 팬클럽 분들을 위해서 선 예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잘 마련이 돼 있대요. 예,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우리 결무리 여러분들, 그리고 저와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꼭 먼저 참여를 해 주십사. 제가 뭐 부탁을 드리는 건가요? 아니면 약간 뭐 기회를 드릴게요 이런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선 예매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소개해 드릴 겸 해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돌아오는 화요일이에요. 4월 2일 오전 11시부터 일주일 동안 4월 8일 월요일까지 오후 5시까지 선 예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리 카이의 결무리 카페에 가입을 한 후에 신청을 하는 방법, 그리고 EMK 엔터테인먼트 이메일 EMK-ENT 그리고 골뱅이라고 하죠. 네이버.com으로 신청을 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제 앞자리에서 저와 함께 아이 컨택 하면서 좋은 노래 함께 불렀으면 참 좋겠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거 꼭 말씀드리고자 라이브를 하게 됐고요. 5월 4일이잖아요. 5월 4일이 콘서트인데 5월 5일날 어린이날도 있고 또 5월 8일 어버이날도 있고 또 가정의 날을 맞이했기 때문에 집안의 행사나 자녀들 또 남편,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서 어려우실 거라고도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꼭 저와 함께 일본에서 콘서트 함께 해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많이 <laughs> 참여해주세요. 기말고사라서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laughs> 못 갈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 배 타고 갈게요라는 분도 계시고, 말씀만으로도 진짜 고맙고요. 직접 와주시면은 제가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쵸. 직장인은 회사의 노예라고 하셨는데 너무 이해가 가요. 직장일 너무 중요하니까요. 너무 무리는 하지 말고 대신 <laughs> 제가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는 그 마음을 꼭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한국에서도 꼭 해주세요 하셨는데, 한국에서 저 카이의 단독 콘서트 정말 멋있게 준비할 예정도 갖고 있고, 지금 우리 회사에 정말 스마트한 직원분들과 많이 논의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표님께도 많은 조언을 듣고 있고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시기에 가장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딱 선보일 날을 고민 중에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제가 너무 머지 않은 시기에 이렇게 들어야 잘 나오는 건가? <laughs> 꼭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저는 이제 곧 퇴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약 3분 44초 동안 질문을 좀 받아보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꼭 말씀드려야 되는데 말씀 안 드린 내용이 있나요? 없죠? 네. 네, 가디마요? 난 또 가다 마다요인 줄 알고 너무 감사하다고 하셨는데. <laughs> 응? 본지님, 오늘의 책 추천해주세요 하셨는데, 오늘의 책이요. 저는요, 오늘, K문고, 앱을 통해서 <laughs> 아더왕과 원탁의 기사라는 책을 구입을 했습니다. 좀 늦은 것도 있는데 뉴욕에 갔다 와서 너무 정신없는 스케줄을 보냈거든요. 일주일 동안 촬영도 많이 하고 새벽부터 정말 늦은 밤까지 너무 저도 그렇고 많은 스태프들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 당장 어떤 결과물로 나올 거라는 말씀을 비밀이에요. 하지만 정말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결과물로 선보이기 위해서 아마 많이 노력할 거고요. 조만간 꼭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하려고 그랬죠. 책을 일주일 동안 잘 잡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더왕과 원탁의 기사 좀 읽고 저도 많이 정서를 써서 좋은 작품으로 녹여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볼게요. 그쵸. 엑스칼리버 연습 아직 아닌가 봐요 하셨는데 아직 시작 안 했고요. 개인적으로 열심히 트레이닝을 받고 있습니다. 항상 쉬지 않고 성장해야 된다는 것이 저의 긍정적 강박이기 때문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또 한 걸음 더 성장한 또 카이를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우리 미남이는 잘 있나요 하셨는데 <laughs> 네, 우리 미남이 아마 지금쯤 늘어지게 잠을 자고 있을 겁니다. 저도 뉴욕 갔다 오느냐고 오랫동안 못 봐서 많이 보고 싶은데요. 여기 있네요. 뉴욕에서 우리 어머니께서 미남이의 근황을 사진으로 보내주셨는데, 자, 놀라지 마세요. 토끼 아니고요. <laughs> 팬더 아니고요. 네. <laughs> 그는 그냥 소파에 널브러서 자고 있을 뿐입니다. 네. 우리 미남이의 뒤태라는 거 꼭 보여드리고 싶네요. 네. 네. 미남이 라이브 해주세요 하셨는데 기회 되면 할 거지만 그는 힘이 장사라서 이렇게 품에 안고서는 다른 사람들처럼 우아하게 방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고 빠져나갈 것이기 때문에 침을 막 흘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좀 그건 어려울 것 같고요. 미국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이 있으신가요? 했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우리 로버트 요한슨 할아버지 <laughs> 연출님 댁에 직접 가서 얼굴도 보고 왔고요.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또 한국에서 일적으로 만나서 작품을 만들어갈 때는 느끼지 못했던 어떤 따스한 마음도 느낄 수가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아마 기회가 된다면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 로버트 요한슨 선생님의 집, 정말 아름다운 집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나갔네요. 예, 질문 딱 3개만 받고 끝내보겠습니다.
아, 미국에서 뭐하고 오셨어요? 라고 하셨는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직은 비밀, 좋은 경로로 부탁드리지만 보여드릴 건데 뭐 쉬는 시간이라고 할 수 없지만 딱 한 번 주어진 저녁 타임을 저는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하우스에 가서 푸치니 오페라 토스카 봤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별은 빛나건만 E luceva le stelle, o dolci bacio, languide carezze. 네, 이런 아리아 또 Vissi d'arte, vissi d'amore, 노래 살고 사랑에 살고 이런 명곡들이 들어있는 오페라인데요. 토스카 정말 조셉 갈레아라는 테너가 출연했어요. 저도 참 팬이고 저는 뮌헨에서도 보고 또 빈에서도 그의 작품을 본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역시 멋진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정말 좋았던 추억이었고요. 뭐 오페라는 뭐 스포가 없잖아요. 이미 똑같은 내용이니까. 마지막에 토스카가 절벽에서 떨어지는 씬에서는 정말 또 눈물을 마구 흘렸다는 거. 네. 카이 씨는 슬플 때 뭐 하세요 하셨는데 저는 요즘 참 슬퍼요. 근데 나쁜 슬픔은 아니고 저는 봄이 참 슬퍼요. 마치 왜냐하면 웃으면서 눈물 흘리는 여인 같아요. 저는. 그래서 슬프지만 아름답다. 저는 봄에 꼭 그런 감정을 갖거든요. 네. 아무튼 저는 슬플 때요. 트레이닝복 입고요. 막 달려요. 그냥 숨을 헉헉거리면서 꽉 참고 달리다 보면은 좀 잊혀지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고통이 날아가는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한번 하늘을 보면서 막 달려보세요. 운동장을. 그러면 10% 정도는 풀릴지도 몰라요. 마지막 하나 뭐 있을까요?
이거 어때요? 오빠 요즘 자주 듣는 노래 뭔가요? 같이 듣고 싶어요 했는데, 요즘 뭐 듣지? 저는 막 음악을 잡식으로 들어서, 딱, 어떤 노래를 막 꽂혔어요. 이런 노래는 많이 없는데, 어디 보자. 제 음악 리스트를 좀 볼게요. 뭐 있었는데? 그리고, 음악 말고 그러면 영화 얘기해 볼까요? 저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그린북이라는 영화를 봤어요. 아마 1900, 몇 년도죠? 1900년대 초반이라고 해야 되나? 그 흑인들이 아직도 좀 이렇게 하대받는 그런 시대, 그러니까 화장실도 백인들과 따로 나눠 쓰고 했었던 그 시대의 이야기를 다뤘는데 참 재밌는 설정인 게 흑인 아티스트 피아니스트가 있고 백인 이탈리아 출신의 백인 노동자가 그의 운전기사로 고용이 되면서 미국 그 남부 지역을 투어하는 데 있어서 생기는 어떤 우정과 해프닝 같은 거를 다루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진부하기도 한데 그 둘이 나누는 어떤 서로 다른 성격과 또 탄생 배경, 또 각자 가지고 있는 슬픔, 또 어떤 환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솔직하게 얘기하게 되고 서로를 이해하게 되면서 생겨나는 그런 감정을 다뤘거든요. 근데 저는 되게 마음에 와 닿았어요. 예술을 바라보는 자세라든지 아니면 삶을 단순하게 바라보는 태도, 또 뭐 예를 들면 동성연애, 뭐 다른 종교적 가치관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또 보듬고 내가 내 기준으로만 바라봐서는 안 된다. 지금까지 알게 모르게 그렇게 살아왔던 차별적인 시선 같은 것들에 대해서 좀 깨닫고 알게 됐는데 꽤 찡한 부분이 많아요. 여러분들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글쎄요, 오늘 슬프고 생각이 많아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 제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좀 머리가 복잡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 뿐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짧지 않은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를 나눠봤는데 정말 중요한 거 다시 한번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 4월 2일부터 5월 4일에 있을 일본 콘서트 카이 그리고 레오의 콜라보레이션 뮤지컬 콘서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4월 2일부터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선 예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5월 정말 따뜻한 시간들 일본에서 함께 우리 서로 눈 맞추면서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여력이 되신다면 부모님과 함께 또 가족과 함께 일본 여행 오신다고 생각해서 제 콘서트도 보시고 또 일본의 아름다운 풍경도 함께 나누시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드네요. 오늘 라이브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글쎄요, 저 항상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살아갑니다. 항상 지치고 힘들 때 저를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욱더 노력하고 천부적인 재능은 없지만 최고의 배우는 아니지만 최선을 다해서 행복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그렇게 세상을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또 조만간 또 더 멋진 모습으로 라이브 방송 혹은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 나눠볼게요. 4월 12일 날 대한 외국인 방송된다고 하는데 17일? 4월 17일이래요. <laughs> 저의 짧디 짧은 지식이 드러나는 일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기대해 주시고 본방 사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허당. 그래, 나 허당이다. 이제 알았니? 자, 전 또 헤맵니다. 종료 어떻게 할까요? 매니저? 종료 좀 해주겠니? <laughs> 아, 종료.